안녕하세요. 새출발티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네. 선생님 계신 곳이 어디죠?
전라북도 전주에 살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이시고요.
예, 맞아요.
음, 저희 새출발 역사상 최연소 남성이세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남자로서요?
여성 중에도 동갑 최연소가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예.
목소리도 젊으시네요. 역시.
예.
음, 하시는 일이 있으신 거죠?
<laughs> 예, 있습니다.
음, 어떤 거 하세요?
어, 전에는 대기업을 다녔었고요.
네.
지금은 인제 레미콘 운전하고 있어요.
레미콘 운전이 더 적성에 맞으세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 운전직을 선택을 하게 됐어요.
어,
기술도 있고 하는데 예.
기술은 어떤 기술이 있으신데요?
저 에어컨 기술자예요.
아,
에어컨 기술이 더 비중이 있는데 전에 이제 그 직원들 데리고 사업을 했었어요. 직원 관리가 너무 힘들어 가지고 사업을 접게 됐어요.
지금은 레미콘 운전을 하고 계시는데 월 수입은 어느 정도 되세요?
예. 삼사백 정도는 돼요. 혼자 먹고 살기는 괜찮아요. 충분해요.
주거 현황은?
빌라에 살고 있어요, 빌라. 혼자 살고 있습니다.
네, 레미콘 운전이 한 달에 근무 일수가 많아요?
예. 토요일, 일요일은 거의 좀 쉬는 거고요.
네,
예, 평일날 일을 하고. 예.
일반 회사 근무랑 비슷하네요.
네, 비슷해요. 음.
그러시면은 취미 활동 좀 하실 수가 있겠네요.
예, 주말에는 인제 여행도 다니고 등산 다니는 거 좋아하고 예, 제가 또 노래를 좀 좋아해서 예, 뭐 음악 감상도 많이 하고 그래요.
노래를 부르시지는 않고요.
예, 노래도 좀 잘 부르는 편이에요.
목소리 들으니까 노래 부르시면 듣기 좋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음악 감상도 좋아하시고 부르시는 것도 좋아하시고.
예. 예.
그 노래를 불렀을 때 친구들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그 한 번씩 이제 지인들하고 라이브로 노래 부를 수 있는 데를 가면은 잘 부른다고 얘기는 하대요.
네네. 앵콜 신청해요.
예, 한두 번씩 앵콜 받아요.
<laughs> 선생님 성격은 어떠세요?
<laughs> 성격은 굉장히 활발하고 남한테 피해 주는 걸 되게 싫어하고요.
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렇게.
음, 체형은요?
체형은 키는 백칠십삼 에 몸무게는 팔십 킬로인데 어 제가 좀 뼈가 좀 통뼈예요.
네. 음,
그래서 몸무게가 좀 나가요. 그 대신 막 볼 때 뚱뚱하게 보이지는 않고 좀 통통한 편이에요.
사진으로 뵈니까 진짜 그 통뼈라는 말이 이해가 돼요.
예.
<laughs> 아주 기골이 장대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좀 근육이 저게 근육이 있어요.
어, 그거 있잖아요. 주먹 세게.
아니. <laughs>
자칫 잘못했으면 그쪽에서 유혹을 했을 수도 있겠다.
<laughs> 아 그렇게 말씀하시면 다른 여성분들이 싫어할 것 같은데요.
근-
<laughs>
그런데 의외로 깜짝 놀란 것이 몸은 그러신데 얼굴이 너무 순둥이인 거예요.
예. 예.
<laughs>
예. 좀 제가 동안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순둥이인 거예요. 그래서 어머 이건 뭐지?
<laughs> 어.
몸은 기골이 장대하신데 얼굴이 순둥순둥 하셔가지고 음, 착하게 생기셨더라고요.
예. <laughs> 예. 저 착해요. 예.
어, <laughs> 실제 착하세요.
예. 착해요. 저한테 저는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남한테 피해 주는 걸 되게 싫어해요.
음. 아, 건강하신 거죠?
예. 예. 건강합니다. 예.
음, 음주 흡연은요?
담배는 안 피우고요. 음주는 그 휴일날 한 한 병 소주 한 병 정도는 먹어요.
소주 한 병 정도가 주량이시고요.
예. 예예.
선생님은 이혼하셨잖아요.
예.
몇 년 되셨어요?
이혼한 지는 한 이십칠 년 됐고요. 예예.
이십칠 년이면 선생님 결혼을 몇 살에 하신 거예요?
예. 어렸을 적에 그 어떻게 보면 철부지였죠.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어떻게 큰애를 스물다섯 살 때 낳았어요.
음, 어, 그러면 큰애라고 하시는 거 보니까 자녀가 몇 명이세요?
예. 아들만 둘 이에요.
아, 아들 둘. 선생님, 이십칠 년 전에 이혼하셨으면 이십 대 중반에 이혼하신 거거든요.
그렇죠. 이십 대 후반 때요.
그러면 아기들은 어떻게 하셨어요?
그때 큰애가 세 살이고 작은 애가 한 살이었거든요.
그럼 선생님이 키웠어요?
아니요, 아니요. 애기 엄마가 뭐 양육비도 지급했고요.
다행스럽다.
그렇게 <laughs> 음.
음, 잘하셨어요. 아이들은 다 성장 잘 한 거죠?
네. 애들 대학교도 잘 나왔고 저희 애들이 인천에 살고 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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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그래도 선생님이 양육비 같은 거 잘 지급을 해주셨네요.
네. 그냥 성인 될 때까지 했죠.
음, 아유,
그 대학교도 제가 학비 다 지원했었고.
아이고, 아유, 너무 감사하네요. 음.
뭐 당연히 해야죠. <laughs>
<laughs> 그래도 안 하는 아빠들 엄청 많거든요. 그런데,
뭐 사연 사연이 있겠죠. <laughs>
맞아요.
네.
그러고 싶은 사람은 없지.
그렇죠.
다들 잘 하고 싶은데 안 되는 거지. 일부러 그러지는 않죠.
그렇죠.
선생님, 그러면 이십 대에 이혼하셨는데 그 이후에 누군가 다시 만나려고 안 하셨어요?
그 당시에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어 가지고 일만 했어요.
네,
일만 하고 뭐 지인 소개로 이렇게 사람을 만났었거든요.
네, 네.
근데 여성분들이 너무 이렇게 돈 위주로 사랑보다는 돈을 위주로 너무 그래서 제가 거절했죠.
너무나 그 경제적인 거에 참 민감하죠.
솔직히 뭐 돈 싫 돈 싫어하는 사람은 없는데 그 유난히 그 사치 부리고 이렇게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음, 꼭 필요한 부분 아닌 거에 새 출발은 어떻게 하셨어요?
예. 그 유튜브 보 보고 알게 됐는데요.
네.
그러고 보니까 좋으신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신청하게 됐어요.
음, 뭐 일만 열심히 하시다가 아, 나도 누구 만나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언제부터 드시기 시작했어요?
예. 아 지금 제 나이가 쉰네 인데요.
네.
그 오십 이 되니 저는 그 정도 되니까 막 너무 그 혼자 있는 게 너무 시 싫어지더라고요 갑자기.
음, 음,
이게 어떻게 보면 외로움을 탔는데 그래서 누군가 정말 좋은 분 계시면은 좋을까 하는 생각이 갑자기 들게 돼 가지고 그렇습니다.
음, 음, 음.
제가 사회생활을 좀 일찍 시작했는가 몰라도 연하보다는 연상이 좋더라고요.
연상이 좋으세요?
예. 저는 연상이 좋아요.
어느 정도 나이까지 수용이 되세요?
제가 육십 까지는 괜찮아요.
대여섯 살까지도 혹시 어머님은 살아 계세요?
예예. 네. 아버님 돌아가시고 어머니 계시는데요.
어머님 정이 그리워서 그러신가?
아 형제지간 이 남 이 녀 중에 제가 장남이에요. 네 장남인데 제가 사회생활을 빨리 시작해 가지고 어떤 정에 좀 굶주렸다고 그럴까?
네. 음, 일찍 떨어지셨어요.
그래서 예. 일찍 사회생활 해 가지고
그래서 포근한 여성은 좋으신 거네요.
그렇죠. 예. 대화도 되고 좀 사랑도 받고 싶고 해서 저는 연상이 좀 좋더라고요.
음, 그러면 성격은 어떠신 분이 좋겠어요?
그 활발한 사람이 좋은데 예 여행 다니면서 손잡고 다니면서 뭐 좋은 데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술 한 잔씩 할 수 있는 그런 활발한 여성분이면 더 좋죠.
이야기를 좀 재미나게 할 수 있는
예예. <laughs>
재력이 좀 있으셔야 될까요?
재력 있으면 더 좋죠 저는. <laughs>
어, <laughs> 재력 있으면 더 좋고, 없으시면
예. <laughs> 없어도 열심히 사시고 사랑을 많이 해 줬으면 더 좋죠.
마음을 잘 알아주실 수 있는 분.
예예. 어떻게 보면 저도 인제 사랑에 굶주린 사람인데 이왕이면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이면 더 좋겠지요? 그래야 더 서로를 알아줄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선생님은 그 분을 만나시면 어떻게 좀 해주고 싶으세요?
그런 분을 만나면은 저는 최선을 다할 거예요. 저는 진짜 음식도 할 줄 알거든요.
어, 어, 요,
제가 혼자 살아왔 살아왔기 때문에 제가 음식을 해서 다 먹었어요 지금까지. 막
배달해서 먹고 그런 거 별로 안 하시고?
예. 그래서 그런 거 싫어해요. 그래서 제가 좋은 분 만나면은
어, 음,
최고의 만찬 한번 차 차려 드리고 싶어요. <laughs>
음. 같이 사귀어 보시고 마음이 통해서 합치게 될 경우에는 요리도 해드리고 상대에게 막 맡기는 게 아니라 선생님도 또 해주시고 그렇게 할 말.
예. 예예.
제가 다 해줄 수 있어요.
음, 음,
가사도 도와줄 수 있고 음식도 제가 해 드릴 수도 있고.
네. 어, 선생님 그 말투나 이런 게 되게 다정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그 좋으신 분 만나서 마음 잘 맞춰서 살면 재밌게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좋은 분 만나 가지고 사랑하면서 살고 싶어요. 예.
음, 그러실 수 있도록 저희 새출발티비가 잘 찾아보겠습니다.
예. 예. 그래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너무나 신선한 천구백칠십일 년생 선생님 만나서 좋았고요. <laughs> 이야기 나눠보니까 실제로 신선하셨어요.
<laughs> 아. <laughs>
좋은 분 만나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행복하게 지내고 계세요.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살고 계겠 있겠습니다. 좋은 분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네.
예.